안녕하세요. 아틀란티의 명품 부동산, 킬리킴 부동산의 명품 슈퍼 케이전트 킬리킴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슈거헤에 위치한 2014년도 형 집이지만 마치 2026년도 형이 아닐까 할 정도로 깜짝 레노베이션을 다했습니다. 네, 그 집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커머셜 비즈니스 하우스 블라인드 쉐이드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블라인스 토이. everybody knows her name doors open wider when she's on the scene real estate boss yeah suan so is queen 네 여러분이 이 집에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 아, 왜 좋으냐? 집이 넓습니다. 네, 네, 1층, 2층이 over 3,000 square feet. 네, 아주 넓고 아주 이렇게 좀 spacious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Flooring이 다 no luxury vinyl plank으로 저희가 완벽하게 다시 어, 공사를 했고요. 또 보시면 여기 이제 다이닝룸 에리어도 이샹들리어가 아주 이쁘게 블랙앤 골드 톤으로 되어 있고 또 바로 맞은편에는 이렇게 플렉스 에리어 리빙룸 오피스 네, 아주 다양한 용도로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또 바로 이어지는 공간이 여기가 파우더룸 또 2층으로 올라가는 stairs가 되어 있습니다. 또이 넓직한 공간 한번 봐 주세요. 와, 아주 넓은 공간. 네, 네. 편안하게 네, 우리가 또 가구를 이렇게 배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또 바깥에는 이렇게 저희가 윈도를 통해서 아주 private wooded area가 네, 이렇게 뒷 배경으로 되어 있고요. 네또 여기는 이제 Breakfast Area 역시 이렇게 이쁘게 우리가 블랙 앤 골드 샨들리어로 준비를 해 봤습니다 네또 여기 한번 봐 주세요 키친이 너무 이렇게 밝아요 내게 네, 좀 기분 좋다 고나 할까? 기분 좋은 키친 네 Pendant Light 이렇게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여기 어, 보세요 Sparkling. 네, 네, 이~ 스파이링네카운터탑네이 공간이 이제 이~ b r e r 처럼이스 시리즈처럼) 이제 커피 스테이션 뭐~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쓰실 수 있고 저희가 또 뒤에는 백스플래시를 이렇게 좀 이렇게 민티한어 블루 컬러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예전에는 여기가 참 이렇게 좀네어 하고 작았는데 저희가 약간 익스팬드 아웃을 했습니다. 네, 또 냉장고 네프리지어러또이제 여기 보시면 브랜드 뉴 스토브. 네, 브랜드 뉴 가스 스토브. 이 집을 혹시라도 이제 어 나는 가스 스토브가 싫어 하시면 e l e c t r i c s t o v e 도 가능합니다. 네, microwave, ventral, 네 그리고 single bowl sink, brand new dish washer. 네, 그래서 이 키친이 이렇게 좀 아늑하고 밝고 화사하고 정말 너무 이렇게 inviting 한 그런 키친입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또 바로 laundry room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옷도 거실 수 있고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부엌에서 나오면 여기가 데크. 네, 바로 우리가 옆 데크 역시 저희가 이제 페인팅을 다 했고, 여러분 여기 마치 제가 지금 산장에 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너무 너무 프라이빗하고 나무도 많고, 아이 슈거힐에서 주는 그런 아주 상큼한 공기를 마시면서, 네, 아주 이게 편안한 그런 공간입니다. 네 그럼 바로 저희가 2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층계 역시 다 이렇게 옥트랩 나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올라오시면 와이 공간이 정말 웬만한 패밀리 룸 사이즈 공간입니다. 네 오픈 이리어 러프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oft 역시 private backyard로 볼수 있고, 이 집이 어, 다른 집들보다 이렇게 높게 앉아서 아주 이렇게 시원한 뷰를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Master Bedroom을 보여드리겠습니다. Master Bedroom. 네, 아주 넓직하고, 이 집은 사이즈가 뭐든지 다 커요. 네, 중요한 건 아주 큼직큼직한 그런 Master Bedroom. 네, 마스터 배스룸 디자이너 타일스 그리고 더블 베니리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캐비닛 컬러랑 프레이밍을 제가 컬러를 매치해 봤습니다. 네 아주 이쁘고 산뜻한 그런 느낌이고 소킹 탑 스탠딩 샤워 바로 큼직한 마스터 클로셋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이 집은 3 어, additional bedroom, 1 full bathroom 네 토로 4 bedroom, 2 and half bathroom 그리고 빅 러프트가 2층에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5525 Summer Creek Court, Beaver, Georgia. 네, 집을 보여드렸는데, 아, 네, 이제 완벽한 Move-in Ready입니다. 네, 그리고 사이즈는 어, 한 33200, 네, 3200 plus minus. 그리고 여러분, Unfinished Basement. 너무너무너무 나큰 Unfinished Basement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Sugar Hill Downtown에서 한 3분 거리? 네. 위치도 아주 좋은 그런 무빙레디 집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이 집을 보시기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누구? 킬리킴 부동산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